안녕하십니까. 저는 성경 침례에서 나온 거리 설교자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증거하고자 나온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복음이란 말을 수없이 듣습니다. 여러분도 크리스마스나 부활절이나 추수감사절이나 그 외 절기들에 교회에 찾아가면 목사들이 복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세주가 되셨다는 말을 듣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의 자신에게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입니까? 내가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인데 요한복음 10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도 나를 아나니 이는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나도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으니 나는 양들을 위하여 나의 생명을 내어 놓느니라. 자신의 생명을 내어 놓으면서 그를 사랑하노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랑을 이룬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모를 사랑하거나 자식을 사랑하거나 배우자를 사랑하거나 누구를 사랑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사랑하신 그 사랑만큼에 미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완전한 사랑을 이룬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교회에 와서 다른 것을 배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교회에 나오라고 말씀하신 것이 이전에 여러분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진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또 나에게 이 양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있어 내가 그들도 데려와야 하리니 그들도 나의 음성을 듣게 되리라. 그리하여 한 양떼에 한 목자만 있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양이 되고 그분이 치시는 양이 되어서 그분이 주시는 꼴을 먹고 사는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으로 생각하고 교회에서 목사가 시키는 대로 몇 마디 하면 세례를 받거나 교리 문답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끝나는 줄로 생각합니다. 특히 로마 캐토릭에는 교리 문답이 있고 유아 세례가 있고 또 그러한 제도를 통해서 사람들은 교인이 되어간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름이 생명의 책에 기록된 것인지 단지 교회의 교적부에 기록된 것인지 그 사실을 알고 사는 사람이 오늘날 극히 적은 것입니다. 자신이 구원받은 줄 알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많았다고 하면 여러분 오늘날 거리에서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들을 수없이 볼 수 있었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왜 극소수만이 이처럼 길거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증거하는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믿는 채 하며 교회를 다니는데 그들이 정작 구원을 받았어야 함에도 먼저 세례를 받거나 먼저 교인이 됨으로 인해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신 의미를 목회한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로 인하여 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나니 이는 내가 생명을 다시 얻기 위해 나의 생명을 내어놓기 때문이라. 아무도 생명을 내게서 빼앗을 자가 없으나 내 스스로 그것을 내어놓느니라. 나에게는 생명을 내어놓을 권세도 있고 또 그것을 다시 얻을 권세도 있노라. 이 계명은 내가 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것이니라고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이 죽어서 지옥에 가야 되는 저주받은 혼을 위해서 친히 죽어주셨고 그분의 물과 피를 쏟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신 유일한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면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백치나 바보라 할지라도 자신이 짓는 죄를 모를 뿐이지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태어나서 한 번도 죄를 짓지 않고 이 땅에 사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죄인이 아니었다는 사실은 여러분에게 구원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만일에 죄를 갖고 태어나셨다면 여러분은 그분을 믿어도 부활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내어놓는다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지키셔서 실제로 죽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춰져 있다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죽으신 것을 믿었고 여러분이 예수님의 생명을 받아들였다면 여러분은 주님께서 다시 올라오라고 말씀하시는 날이 올 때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소망이 없이, 휴거의 소망이 없이 교회를 희망 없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날이 절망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왜 절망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육신은 매일 죄를 짓기 때문입니다. 또 육신의 생명은 매일 끝나가기 때문입니다. 또 여러분 안에 있는 죄들은 여러분을 갉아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혼은 저주받았고 여러분은 땅 밑으로 내려가고 있으며 여러분의 발밑에는 불안간에 만나게 될 영원히 꺼지지 않는 유황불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지식으로는 모른다 할지라도 마음으로는 그것을 알고 있기에 매일매일 절망스럽고 어떤 종교 행위로도 희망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한 희망 없고 절망 속에 사그러져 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죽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을 누리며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증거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또 아무도 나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지 못할 것이니라. 그들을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더 위대하시니 아무도 내 아버지 손에서 그들을 빼앗아 갈 수 없느니라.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니라고 하시니 주님께서는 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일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곧 하나님이시란 사실은 여러분의 구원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신만이 인간의 죄들을 용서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죽어서 여러분의 죄들을 용서하는 근거가 되어주시지 않았다면 여러분의 죄는 여전히 여러분을 지옥으로 끌고 가고 여러분이 죽을 때 수천만 가지의 죄목으로 여러분은 지옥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고소할 죄목들이 몇 가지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매일 짓는 죄들이 몇백 가지라고 생각하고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계산하시는데 여러분은 매일 수백, 수천 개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결국 구원을 받지 않고 죽게 된다면 여러분은 수천만 가지의 죄목으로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수천만, 수억만 가지의 죄들을 위해서 또 그것을 합산한 모든 인류의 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여러분에게 영생을 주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온전한 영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자신 안에 들어오게 될 때, 예수님의 몸 안으로 들어갈 때 그것을 영적으로 침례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과 하나가 될 때 영생을 얻고 그 영생은 영원히 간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영생을 한번 받았다 빼앗긴다고 생각하고 사는 무지한 종교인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로마 캐토릭도 자기들이 구원의 확신이 없이 지옥에 가는 것이 어떤 보장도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그런 종교를 수십 년 믿었다 한들 신부나 수녀로, 부도자로, 수도자로 살면서 정결한 삶을 유지했다 한들 그 마음속에 있는 죄목들이 그를 지옥에 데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죄로부터 자유한지 자유하지 않은지 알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예수님이 나의 구주신가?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내 죄를 완전히 제거하셨는가? 그걸 물어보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난 아직 용서받지 않았다라는 의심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고백해야만 합니다. 내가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내가 죄를 용서받았다는 어떤 확신이 없이 살았습니다 라고 한다면 지금 다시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문을 활짝 열고 여러분이 고백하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완벽한 제물과 완벽한 속죄의 근거를 마련하셨고 여러분이 그걸 받아들이기를 원하십니다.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여러분이 이 단순한 한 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지옥에 가기를 원하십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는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없다고 말하면서 차일, 후일 구원을 미루다가 결국 지옥에 가버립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들었고 여러분이 지금 회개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도 알았으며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즉시 자녀로 받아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 또한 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모든 것을 다 들었음에도 믿지 않고 지옥에 간다면 그 책임은 결국 여러분의 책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지옥에 안 가도록 모든 일을 다 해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지옥에 안 가도록 모든 수단을 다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피를 흘리셨고 모든 희생을 치르셨고 모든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그 사실을 믿지 않아 지옥에 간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불신 때문입니다. 불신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자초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믿고 영접하여 영생을 얻고자 하신다면 이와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악한 죄인입니다. 저는 제가 의롭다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사실은 제가 가장 악한 죄인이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제 안에 오셔서 제 모든 더러운 것들과 악한 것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그 능력으로 지워주십시오. 저는 예수님의 전능하신 팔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저주받은 혼을 구원시켜 주시고 이 지옥에 가는 혼을 붙잡아 주십시오. 저를 구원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이와 같이 하셨다면 오늘 소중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입니다. 또 이렇게 함으로 소중한 영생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